여러분들 점 본 적 있나요? 점집. 당연히 없겠다.
점은 한 번도 안 봤어요.
신발이 최고라는 곳 소개받아서 가보면 가서 쳐다봅니다. 이렇게 어디 한번 맞춰봐. 마음가짐이 이래. 내가 최소한의 정보를 주고 너 마누라가 바람 폈구나 이렇게 맞추기를 바라는데 나중에 나이 들고 보니까 그 방법이 틀렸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
그럼 어떡해요?
무당을 잘 활용하는 방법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, 그래서 난 뭐가 걱정스러운지를 좀 정보를 줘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신발이든 뭐 활용해서 가이드를 제시해 줄 텐데, 정보를 하나도 안 주면 이 사람이 가이드를 못 하더라고. 그런 얘기가 갑자기 떠올랐습니다.
어떤 맥락에서 나온 <laughs> 무당 얘기인가요?
이 얘기를 왜 했냐면, 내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한두 군데 아파요. 뭐 운동도 하다 보니까 발뒤꿈치도 아프고 팔목도 아프고 했는데 정형외과 쪽이 병원을 못 고르겠어. 뭔가 가면 다 좀 사기꾼 같기도 하고 몇만 원에 끝나는 경우는 별로 없고 항상 수십만 원짜리 치료가 붙는, 하다못해 10만 원짜리 치료 뭐 도수치료라도 붙는 그런 느낌이야. 그리고 한 번 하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요번에 아픈데 가라고 하니까 검색을 했어. 내가 검색했는데 주변에 쫙 하니까 여기도 병원 많거든. 말이 너무 길어지네. 제 눈빛이 그건데 통.
너무 길어요. 아니, 계속 얘기해보세요, 그래도.
아, 해봐라. 어차피 자르면 된다.
네.
하여튼 근데 의사 선생님을 처음 뵀을 때 마음이 열리지 않더라. 그리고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봐지더라. 그래서 결국은 아무것도 치료 결차를 하지 않고 그냥 나왔다. 근데 진짜 그분이 상업적인지 아니면 꼭 필요한 치료를 제안했는지 난 모르잖아 사실은. 그래서 유튜브 콘텐츠가 갖고 있는 힘은 좀 그런 것 같다. 저는 이런 생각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런 치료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면 반 설득된 느낌으로 찾아가게 되지 않나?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필요하다. 우리에게 맡겨달라.
원장님이 유튜브 보고 온 환자들이 그렇게 말을 잘 듣는다고. 유튜브를 보고 온 환자들은 이미 자기가 뭘 말할지 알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말에 토달지 않는데요. 그리고 원장님을 만나면 원장님 너무 뵙고 싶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.
지도 말 길게 하면서 씨.
이건 편집할 거예요.
의사가 문제입니다.
<laughs> 의사가 문제라고요?
왜냐하면 요즘에 일반인들이 의사에 대한 신뢰도가 너무 하락했어요. 정형외과도 그렇고 특히 요즘 치과도 많이 그러잖아요. 저 치료 받으라는 게 나한테 뜯어먹으려고 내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저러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만든 게 이제 의사분들이 신뢰를 못 준 거 아닌가. 너무 돈만 보고 쫓아가다가 필수 의료 과목은 선택 안 하고 다 성형외과랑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, 근데?
예전에 치과 치료를 날 대대적으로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, 그래서 양재역 쪽을 다 돌았거든? 근데 정말 웃겼어 그때. 제일 비싸게 나온 데는 1300인가 나왔고 내가 한 250 정도 나온 데에서 했어. 근데 내 생각엔 250 부른 사람은 되게 양심적인 의사, 1300 부른 사람은 완전히 개양아치 의사 이런데, 그럼 250이 적정한 치료했느냐 또 나도 모르는 거잖아. 사실은 저것도 좀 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그냥, 왜냐면 제일 단가 싸게 해야 요즘은 믿고 오니까. 그러니까 아무도 못 믿는 거야. 도대체 이 사람 말이 맞는 건지 저 사람 말이 맞는 건지. 의사 선생님들 책임이 있지 뭐.
그래서 이게 유튜브와 어떻게 연관이 있는 주제였죠?
이거 했던 얘긴데요. 난 도와줬을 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거 같아. 저변에 이런 생각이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. 근데 유튜브라는 거는 그러니까 나를 알려줄 수 있는 도구가 되게 강력한 도구다. 나의 진심을 말할 수 있는, 비싼 치료가 필요합니다 라고도 말할 수 있지. 소신이 있다면 그 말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다, 유튜브가. 그러니까 우리한테 하셔라.
<clears throat> 저도 사실 이제 성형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눈 시력에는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라식이나 라섹 이런 거를 한때 알아보다가 의사들은 라식 라섹 안 한다, 위험하니까, 약간 이런 글을 보고 난 다음부터는 마음을 접었거든요. 아, 이건 위험하니까 하면 안 된다. 근데 이제 제가 나가는 병원 중에 안과가 있는데 거기 말을 들으면서 편집하면서 보니까 계속 설득이 되는 거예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해가지고 지금 직원과를 알아보고 있습니다.
저도 시력교정술 하고 싶어요.
나도 노안수술 하고 싶어.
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
기회라도 될까요?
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여기는 그래도 믿을만 하구나, 의사가 정말 나에게 정직하게 대해준다는 믿음이 있으면 사실 얼마든지 비용이 비싸져도 조금 지불할 용의가 생기거든요. 그거를 이제 환자들에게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매체가 지금 영상이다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영상을 통해서 방문하게 된 환자는 병원 원장님한테 신뢰도 가고 내적 친밀감도 쌓고 호감도 느끼고, 커피는 안 줄 것 같아요, 저는.
호감도 느끼고 커피도 드리고
최근에 나는 느낀 것 중에 내가 소비하려고 하는 이런 거에 대한 품질 검증을 하고 싶잖아. 그걸 제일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수단이 후기라는 컨텐츠였는데, 식당만 가더라도 뭐 하면은 콜라 준다고 하고 하니까 이렇게 후기라는 게 사실 어떤 대가에 대한 글로 전락한 느낌이어서 후기도 이제는 믿어지지도 않아.
리뷰 이벤트.
그래도 본인이 얼굴 딱 내밀고 하는 말에는 진심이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여기까지 찍죠.
그리고 말이야,
대표님 말씀하시는데 끊고 있어요.
굿 용일씨.
한 3달만 하면 내가 꼭 물어봅니다. 뭐가 달라지냐. 원장님한테 물어보고 거기 상담실장들한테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. 말을 잘 듣고 설득이 잘 되고 예약률이 높아졌다. 당연히 그런 결과가 예측이 됐던 게 반 정도는 설득돼서 찾아가는 환자들 대부분으로 바뀔 테니까 그게 내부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편해지고 뭐 영업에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환자와 의료진 간의 라포 형성에도 좋으니까 결과값도 오히려 더 좋게 나오는 것 같고, 전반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다라고 아름다운 마무리를 부탁합니다.